따라라라라라라라라. 아니요, 화이트 초콜릿 넣고 그리고 카다이프 볶은 것도 넣어도 된대요. 어? 나 동시에 나 움직이고 있다.
네?
나 양쪽 다 쓰고 있어. 뭐야? <laughs> 왜 갑자기 움직이지 싶었어. 뭐지? 나 너무 중앙에 있어가지고.
<laughs> 도끼 얼굴 훔치기. 응? 응? 근데 얼굴이 다르지? 이게 인상이 바뀐다? 응. 아, 약간 이렇게 좀 싸가지 없게 생겼나 봐. <laughs> 나 약간 이렇게 눈썹이 이렇게 돼 있거든? 디폴트로 눈썹 이렇게 돼 있어. 둘이 동시에 되나?
와, 설거지?
잘하는데.
그, 수세미나 이런 건 없나?
엄마가.